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해와는 아담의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는 말씀이 나와요. 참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하나님의 마음이야. 너 둘이 서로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다. 이 성경 표현은 해와가 아담의 뼈 중에 뼈라 이렇게 말이 돼 있지만은 서로가 그런 거야. 해와 너는 아담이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고, 아담 너는 해와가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다. 그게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황홀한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이. 아담 해와가 그렇게 느꼈겠나? 아담 해와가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아담 해와가 알아들었겠나? 알아들었으면 그러지 않죠. 알아들었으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완성이라는 게 뭐냐? 부부가 완성이라는 게 뭐냐? 아내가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저 사람이, 마누라가 남편에 대해서 저 사람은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다 라는 그것을 체유를 해야 돼요. 느껴야 돼요. 그러면 정다워져요. 정다워져요. 부모가 자식은 그렇게 느끼거든요. 그렇죠. 내 자식이 저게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잖아요. 자식이 뭐 조금 부엌에서 뭐 음식하다 손가락을 다친다든지 그러면 막 내 온몸에 소름이, 소름이 확 끼쳐요. 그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세포가 진동하는 걸 느껴요. 전율하는 걸 느껴요.
자식은 뼈 중에 뼈, 뼈요 살 중에 살이다라고 느끼는데 부부지간은 남의 살이고 남의 뼈란 말이야. 그렇게 안 느껴요. 그걸 그렇게 느끼는 단계로 발전해 가야 부부가 성장이고 성숙이고 완성이에요. 그게 하나님, 하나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아담 해와를 맺어준 당사자가 하나님이란 말이야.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란 말이야. 만약에 내 중매를 사람들이 사람들이 중매를 대통령이 중매를 해준다. 그러면 뭔가 영광스럽다 생각하겠지. 그렇죠? 빌 게이츠가 내 중매를 해준다. 그러면 와, <laughs> 그 뭔가 대단하잖아. 그렇죠? 하나님이 중매를, 하나님이 아담 해와를 맺어준 짝이란 말이야. 하나님이 맺어줬으니까 얼마나 천생연분이겠어. 그렇죠? 하늘 아래 땅 위에 그보다 완벽한 천생연분이 어디 있겠어. 하나님 맺어줬는데. 그러면서 축복을 해주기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그러니까 선남 선녀 이상형 막 온갖 수식어를 다 붙여도 될 만한 그런 배필 아니야. 그렇지? 아담 해와가. 그런 배필인데 그 배필을 놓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감격한 부부란 말이야. 감격한 부부. 근데 왜 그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laughs> 하나님이 감격을 하면서 둘이 중매를 해줬는데 그게 깨져버렸네. 인간은 천생연분이라는 것, 이상형이라는 것, 배필이라는 것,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는 것, 그게 인간의 노력을 해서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자기가 자기를 창조한 걸 통해서 창조성을 상속받아서 천지를 창조할 수 있는 주관주의 위치에 간다 이 말이야. 창조주의 자격을 얻는 길이 그 길이에요. 그 길. 왜 초중고등학교를 밤새워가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일 등을 해야 일류대학을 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죽도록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 가는 건 내 책임이야. 부모가 뒤에서 뒷바라지 해주는 건 부모 책임이에요. 밥도 해주고 돈도 대주고 옷도 해입히고 하는 거는 다 부모가 다 해줘. 공부는 네가 해라. 공부는 내가 못한다. 그건 네가 해야 된다. 이 자연은, 자연은 존재 그 자체가 천생연분이에요. 지남철을 플러스 마이너스를 가까이 이렇게 딱 가면, 가까이 어느 단계 딱 가면 딱 달라붙지. 나도 깜짝 놀라게 달라붙지. 전기 두 선을 이렇게 가까이 가서 일 밀리미터가 떨어져도 가만히 있어요. 붙는 순간 어떻게 팍 소리 내면서 그냥 나도 놀래잖아. 얼마나 그것들이 반가우면 그리 빛을 내겠어. 얼마나 반가우면 지남철 두 개가 딱 이렇게 붙겠어. 딱 소리를 내면서. 자연은 그냥 존재 그 자체가 천생연분이에요. 그걸 뭐라고 그러느냐? 창조 원리의 자율성과 주관성에 의해서 스스로 완성하게 돼 있다, 이렇게 말해요. 자동적으로 되게 돼 있다. 거기에 자기를 완성시키고 자기를 성장시켜야 될 그런 아무런 그게 없어요. 그냥 조건만 성립되면 음양의 조화가 천생연분으로 조화를 이루어. 그렇죠? 꽃이 수술 암술이 그렇고, 동물이 암컷 수컷이 그렇고, 동물들이 인물을 따져, 동물들이 학력을 따져. 동물들의 조건은 강함이에요. 가장 강한 종만이 번식을 가질 수 있어요. 번식권을. 그게 조건이야. 동물들은 이상형이라는 게 없어요. 자기 이상형을 찾아다니고 이런 게 없어. 제일 강한 종이 살아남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그래. 그런데 사람은 이상형이 있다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형이 있다는 거야. 왜 이상형을 갖나? 그게 본성이야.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가장 이상형으로 아담 해와를 지었단 말이야. 어느 정도로? 뼈 중에 뼈다. 그 살 중에 살이다. 너들 관계가 그렇다. 내가 보기에 심히 좋다. 천지를 창조한 내가 보기에 심히 좋다. 그런데 이상형이 만났어. 만났는데 이상형을 이루어가는 것은 자기 책임. 처녀 총각이 학력을 보고 직업을 보고 외모를 보고 아, 내 이상형이다 그러거든요. 학력, 외모, 직업, 그 사람 집안 이런 건 눈에 다 보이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상형이다 그러는데 그 남자도 이 여자가 이상형이다, 이상형이다 해서 이상형이 둘이 만나. 그래서 막 희희낙낙하면서 결혼식을 해. 결혼식을 해가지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집에 딱 신혼생활을 시작하면, 결혼 생활을 시작하면 이상형이 아니야. 사사건건 부딪혀요. 이런 말하면 공포스럽지. <laughs> 이상형은 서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 저번에 말했잖아. 수행의 과정을 거쳐서, 결혼 생활은 수행이다. 수행의 과정을 거쳐서 이상형이 이루어져 가는 거야. 지금은 남의 살이에요. 남의 살이기 때문에 흥분되는 거야. 남의 살이기 때문에. 왜 돼지고기 먹으면 맛있어? 그건 남의 살이잖아. 내 살이 아니죠. 그렇죠? 생선이 왜 맛있어요? 그건 남의 살이잖아. 왜 처녀 총각이 손잡으면은 전기가 통한다 그래? 그 남의 살이거든, 그게. 남의 살이야. 그래서 부부가 한 방에 한 이불 밑에 살면은 하루 이틀 살, 한 달, 두 달 살면은 남의 살이 내 살이 돼요.
네 살 되면 그때는 감각이 없어요. 손을 잡아도 감각이 없고 손을 잡으면 민망해. 남의 살이니까 그런 거야. 너 아빠 손을 잡고 감정이 있어? 없어. 왜? 내 살이야. 다 둘 다. 딸의 살이 내 살이고 아빠 살이 내 살이기 때문에 감정이 없어요. 내 손 잡고 감정이 있어? 내 살인데. 그게 마음의 세계도 그렇게 돼가지고 부부지간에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하는 그 사랑이 완전히 무르익을 때 하나님이 심히 보기에 좋다는 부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생연분이라는 게 딱 있어가지고 탁 만나는 게 아니다. 하, 내 이상형이라고 만나도 이상형이 아니다. 이상형은 만들어가는 거다. 천생연분은 만들어가는 거지. 천생연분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거의가 다 풀어야 될 인연으로 만나. 죽고 못 사는 인연이 아니고 풀어야 될 인연으로 만나요. 노아 가정이 아담 가정을 풀어야 될 인연이잖아, 그게. 노아가 노아 부인 만나고 자식 놓는 게 아담 가정을 풀어야 될 인연으로 만난단 말이야, 대부분이. 아담아, 해와가 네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해와야, 아담이 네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 말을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아, 그렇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저게 뭔 말이지? 해와야, 너 그 뭔 말인지 알겠나? 모르겠는데. 뭔 말이야? 나도 모르겠다. <laughs> 몰라. 모르는 말이야. 너무너무 하나님은 심각한 말이고 황홀한 말이고 당신의 모든 꿈이 거기 담겨 있는 거예요. 그 말 속에. 너희 둘이서 그걸 이루어야 된다. 뼈 중에 뼈를 이루고 살 중에 살로 이루어라. 그래서 아담 해와가 둘이서 그걸 이루어서 아담의 마음속에 정말로 사무치게 하나님 내 뼈 중에 뼈 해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담이 하나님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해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이 하나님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라는 말을 하시는 하나님의 심정과 똑같이 그 레벨에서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말이 나오는 그것이 뭐냐? 그게 완성이라는 거예요. 부부의 완성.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의 마음속에 내 마누라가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는 느낌이 있습니까? 내 남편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시면서 심히 보시기에 좋았던 황홀한 하나님의 심정을 느낄 수 있습니까? 그걸 이루어야 되는 게 부부의 과제를 넘어서 인류의 과제예요. 그거 이루면 다 되는 거예요. 그 가정을 이루면 세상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문제의, 문제의 원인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범죄가 있고 별의별 범죄가 다 있지만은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은 뭐냐? 어디에 원인이 있나? 에덴 동산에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뼈 중에 뼈가 남의 살, 남의 뼈가 돼버렸다. 남의 살, 남의 뼈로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그 에덴 동산의 축복을 찾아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